안녕하세요. 격동 한국사 TV입니다. 과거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 중 하나인 경부고속도로. 하지만 큰 반대에 부딪히게 되는데 바로 그의 숙적 김대중과 야당의 격렬한 반대였습니다. 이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박정희 대통령이 이룬 대한민국 현대사의 거대한 이정표 중 하나로 국가의 경제 발전을 위한 그의 불굴의 의지와 비전을 상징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당시 많은 반대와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그 중에서도 특히 김대중은 강력한 반대 의견을 표명한 인물로 역사에 남아있습니다. 역경 속에서 피어난 꿈 경부고속도로. 1960년대 말 대한민국은 농업 중심의 경제 구조에서 벗어나 산업화로의 대전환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견인할 대규모 인프라 프로젝트로 경부고속도로 건설을 구상했습니다. 서울과 부산을 잇는 이 고속도로는 국가의 경제 성장을 촉진할 핵심 교통망으로 박정희의 산업화 비전을 실현하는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경제적 상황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국가는 외환 보유고가 부족했고 국민들은 여전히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부고속도로 건설에 투입될 막대한 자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김대중의 반대와 우려. 그 중에서도 김대중은 경부고속도로 건설을 두고 강력한 반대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김대중은 이 대규모 프로젝트가 국가 재정을 낭비할 위험이 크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농촌 개발, 빈곤 퇴치, 교육과 보건, 시스템 개선 등 국가적으로 더 시급한 과제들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경부고속도로가 시기상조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김대중은 또한 이 고속도로가 서울과 부산 같은 대도시를 중심으로 한 경제 발전을 더욱 가속화할 것이며 이는 지역 간 경제적 불균형을 심화시킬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특히 그는 호남 지역과 같은 경제적으로 덜 발전된 지역의 소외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반대는 단순한 정치적 반발을 넘어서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이 추진했던 국가적 비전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박정희의 결단과 리더십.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은 이 모든 반대와 비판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강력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고 경부고속도로는 그 비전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박정희는 단기적인 경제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국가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인프라로 고속도로 건설을 강행했습니다. 그는 국내외에서 다양한 자금을 확보하고 건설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외국의 도움을 받아 고속도로 건설을 추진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경부고속도로가 한국 경제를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교두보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의 강한 결단력과 리더십은 결국 경부고속도로의 성공적인 완공으로 이어졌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가져온 변화와 미래. 경부고속도로는 대한민국의 경제 지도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고속도로를 통해 전국의 물류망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었고, 이는 국가 경제의 고도 성장을 이끌어냈습니다. 산업화의 길이 열리면서 농촌 경제가 도시와 연결되었고 전국적인 경제 성장이 가속화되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한국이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김대중의 반대와 우려는 당시 상황에서 나름의 타당성을 가지고 있었지만 박정희 대통령의 비전과 결단 앞에 그 의미는 퇴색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대중이 주장했던 지역 불균형 문제는 현실적인 우려였으나 박정희 대통령의 목표는 더 큰 그림을 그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이 당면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세계와 경쟁할 수 있는 나라로 성장시키고자 했습니다. 결론. 박정희의 유산. 박정희 대통령은 결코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많은 반대와 비판에도 굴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길을 개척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단순한 도로가 아니라 그가 꿈꾸던 강한 대한민국의 상징이자 그의 불굴의 리더십을 증명하는 유산입니다. 오늘날 경부고속도로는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경제 발전을 이끈 주춧돌로 남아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결단은 대한민국을 현대화된 국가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그의 비전은 한국 사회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김대중의 반대가 그 당시 정치적 논쟁의 일부로 남아있는 반면 박정희 대통령의 경부고속도로 건설은 그 이후에 한국 경제사를 새로 쓴 위대한 업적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유산은 단순한 물리적 인프라를 넘어 국민들에게 주어진 희망의 길이었고 대한민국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도전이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그가 이룩한 많은 업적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보석 중 하나이며 그 정신은 여전히 우리의 가슴 속에 남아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